가자.
나 전판에 못했는데 나. 나 전판에 영이었음.
반가워요.
햄찌가 니른이었나 그랬는데.
한 거하고 메르시 메르시 일 인공 간 거밖에 없는데.
윈스턴, 여기 계산이 틀린 것 같아요.
아, 뭐하지? 로드호그 갔어?
라인 자리에 오세요, 라인 자리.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반가워요.
내가 자리해야지.
쟤네 뭐 있지? 파라 있나?
따라, 따라하지 말라고니. 뭐야, 왜 픽을 안 해?
저 사람 화장실 갔어. 화장실 갔어.
아, 저 사람 담배 피러 가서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laughs> 영 점 칠 초 전. 아까 화장실 간다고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저기 위에 저기 대답해라고 했는데 아무도 대답 안 했어. 그러니까 왔네 이제.
오, 왔다. 가자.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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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화장실 갔다 와서 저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추가해 멍청한. 우리 우리 공격인데 시간 추가를 왜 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
가자, 가자.
왔어 왔어 왔어.
야, 나, 나 라인 못하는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네 욕하기만 해봐라, 이씨.
힐 밴 빠짐. 하나 떨어졌어 하나 떨어졌어. 하나 잡으러 갈 사람.
왼쪽에 이 층에 솜브라.
얘들아, 메르시짤, 메르시짤.
나 끌렸어. 나 살려줘.
어우, 야발.
진짜 살아.
메르시가 여기서 날 살린다고? 와 대박. 뭐야 왜 나 안 살았나?
아, 이거 왼쪽 도와줄 사람? <laughs> 까비.
근데 내가 봤을 때 나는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어, 이거 지브롤터
나도 안... 나 윈, 그냥 윈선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다시 싸워야 해요.
나 해킹.
라윈해 그냥 라윈. 아, 혼자 호그차네.
아 그럴까? 라윈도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일단 이 층 먹어볼게.
어, 일단 이 층 같이 가. 이 층 같이 가.
오케이, 이 층 갑시다, 형들.
일단 이 층 먹자 이 층. 어 그래 빠지.
아, 이 상대 모이라 없다.
어 나 야 이 층 왜 아무도 안 와 근데 나랑?
왔어.
나 갔는데?
잘, 잘.
그건 아니지.
아니 아니 라인이 없어 우리 이 층에.
살려볼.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
방벽 들어봐. 방벽.
아니 이거 라인부터 먼저 나가야 돼. 갈 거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해킹 당했다 말해주지 아니면.
우리 화물이 아직도 저기 있네.
해킹 당했다 말해줬으면 뺐을 텐데.
안녕하시죠?
솜브라 저 시새끼 저거, 씨.
내려가.
야, 화물 옮기다가 죽어. 화물 밀어요, 그냥 화물 밀어, 화물 밀어.
거기 호빵.
오케이.
화물 밀자 화물 밀자. 라인 이쪽으로 라인 화물로.
아니 얘들아 이 층 같이 묶어줘.
아 이 층 지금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냥 화물 밀면 애들 내려오니까.
화물 그냥 내려와.
아 화물 밀어 일단.
아, 까비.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너무 이 층 연연하지 말자.
하가 왜 없냐?
이거 뺄게.
어, 우리 좀 모여보자, 친구들.
예.
우리 메이 잘, 어, 메이 살았어, 메이 살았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 에, 살려.
어, 뭐야, 죽었네. 나이스.
왼쪽 방.
상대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갑자기, 야, 너무 뜬금없이 좋은데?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어, 잡아, 뭐해, 메이! 메이 스치면 잡는 걸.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다들 매일 조심하세요.
스치면 잡는 걸.
미안.
야, 호그 재워놨어. 호그 얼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그 가봐요. 가봐요. 끝까지 가.
아니, 잡아, 잡아.
아니, 아니, 호그 아무도 안 봐.
아니, 친구들. 나...
나 무기만 하고 있어, 무기만 하고 있어, 무기만 하고 있어.
방벽, 방벽,
아니, 이런 친구들.
난 끝까지
막아버려, 막아버려.
이 힐 안 돼요, 방벽 때문에.
윈스턴 봐, 윈스턴.
풀어봐, 풀어봐, 풀어봐.
일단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호그 보자, 호그.
호그 봐요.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본주.
위치 변환.
나이스.
신경, 신경 써.
정리 끝, 정리 끝.
나이스, 나이스.
공격력 증폭.
정리 끝.
有本事就过来。
아, 못 올라갔다.
뭐 그래, 빠지.
민선, 민선, 비행기 위에 민선, 민선. 응, 내가 이겨.
오른쪽 날개로 오면은, 어, 우리 아나 힐 없.
응, 내가 이겨. 상대 하나 어디 있어?
상대 힐 밴 빠졌어요.
하나 어디 있어? 하나 어디 있어?
얘들아, 왼쪽 비행기 안에.
아, 이거 호그 얼렸는데.
뒤오그, 뒤오그, 뒤오그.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모이라 본주, 모이라 본주.
호그 더 빨박, 호그 더 빨박, 호그 더 빨박.
자, 케어 가능, 케어 가능? 안 되네.
아니,
역으로 다 끌렸구나.
헐, 부활 가능?
말해줄게.
아, 메르시.
상대 하나 없어, 하나 없어, 누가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상대 하나 없거든?
호그 좀만 더 때려봐. 그럴 땐 때려. 아.
아, 호그 올렸는데, 친구들. 그래, 힐 받았다.
딜러가 없었어요.
왼쪽에 다 힐 밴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어요?
冻住，不许走！내 시종은 죽지 않아. 墙升起来了。
하나 스트레스.
얘 맥크리.
아.
민선 잡아. 방벽 들지 말고, 방벽 들지 말고, 존나 세.
힐 안 돼, 힐 안 돼.
때려, 때려, 때려. 방벽 들지 말고. 나이스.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크리 버려, 맥크리 버려.
냅둬, 냅둬.
뒤에 이백, 이백십 년대 맥크리.
맥크리 버려. 앞에, 앞에, 저, 앞에, 앞에 가자.
저기 정크 또 날라간다.
어, 메르시?
어, 미안.
얘들아, 호그.
야, 배달, 배달, 배달.
호그 힐 밴이야. 끝까지
어,
배달 상대
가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나 간다.
정크님 안으로 들어갔어. 정크님 밑에 있어.
호그 있어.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아, 유도 헤드 두 대 맞췄는데 안 죽네.
잡아.
어. 상대 이제 호그 뺄 때 됐는데, 이 정도면.
호그 원챔이라고.
수면 빠져.
위도 어디 있어? 위도 어디 있어?
위도 위도 정면 정면
내가 그냥.
뒤로 반피.
아, 위도 정면 저기 너무, 너무 멀다, 너무 멀다.
호그 그래 빠졌어요. 그래 빠졌어.
원숭이 뒤로 백.
정면 이 층이야 이제.
오케이, 하긴. 얘 내가, 내가 못 물거든.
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나 힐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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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피 오십 얘들아.
하나 문제, 하나 문제, 하나 문제.
위도 짤, 위도 짤.
하나 컷. 나 힐 가능? 저 힐 좀요! 아니.
저기 뒤에 보고 있었어. 다 뒤에.
미안 미안.
앞에 다 잘랐어, 나. 힐러 다 잘랐어. 진짜 다 잘랐어. 오른쪽 저기야.
아, 뭐야, 못 막았다.
구석에.
호그 얼어, 호그 얼어,
겁나
힐 밴, 힐 밴.
진짜 호그 얼어, 호그 얼어, 호그 얼어.
아니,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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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안 되겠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빼자.
오, 나이스. 아, 이건 안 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더 밟았어, 더 밟았어.
호그 일 벤인데.
다들 매일 조심하세요. 화물을 계속 보이세요.
호그 그래 빠지고.
여기.
이 층에 윈스턴.
확인.
여기 혼자?
이제 떨궜어, 떨궜어, 떨궜어.
왼쪽에 솔져.
떨궜어, 떨궜어, 떨궜어.
아, 올라가는 중 잠깐만요.
아니, 호그 우리 뒤에 원티예요.
어, 나 방벽이 너무 빨리 깨져.
아, 나 잔다. 어, 오케이.
움직이고 있어요.
호그 오른쪽 글로 들어간다. 라인 쪽으로.
막았어, 막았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얘들아, 화물 밀어.
화물 뒤로.
아, 밀어, 아, 뭐야.
야야, 윈스턴 좀만 뒤로 와봐.
왔어, 왔어, 왔어.
이거 그거 그거
열어봐, 메이 열어봐, 메이 열어봐.
윈스턴부터 봐봐, 윈스턴. 아, 나이스.
<laughs> 문 열리니까 타이어 터지는 거 봐, 씨발.
나이스. <laughs>
<laughs>
아, 아, 문 열어달라.
아,
삼 대 영.
<laughs>
공수 변경.
아, 방장 예민해, 지금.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진짜 타이어 서프라이즈네 진짜로.
아, 다구리랑 <laughs> 다구리 있어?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아, 뭐하지?
네, 나이를 전혀 안 먹었네요.
방향 뭐였는데 방금? 전, 아니 전라운드.
비결이 뭐죠? 몇 년 동안 동면하시면 돼요. 네, 좋은 방법은 아니죠.
뭐였더라?
방향이 전판에 뭐였는지 몰라.
기억이 안, 기억이 안 나네.
아, 마지막엔 솔져 있었는데 방금.
아,
아,
내가 뭐 했어요?
그, 우리, 아나 옴닉했는데?
뭐야, 우리 누구 하나 옴닉인데?
아나 옴닉, 아나, 아나 옴닉.
아나가 말을 해? 안 들리는데 난?
제가 왔어요.
아나 말이 안 들려.
시그마 올려줄게.
兵强升起来吧，안녕하시죠?
어, 나이스.
어, 못 놓고 와서 올려준 거야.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나이스
하나 짤,
어, 나 잔다.
컷.
하나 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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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전투 끝나지 않았어요.
위도 정면.
아, 나 떨어졌다.
뺄게.
더 빨리 다 밟아, 더 빨리
어, 얘 다 떨어졌어.
야, 우리 떨어졌다.
야, 다 떨어졌어.
야, 야,
다 올라옴, 다 올라옴.
야, 기다려. 우리 메이 올라가는 중이야. 기다려봐.
위도 어디고.
이거, 이거, 이거 후반인 건가, 저거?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더 밟아, 더 밟아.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더 빨리 와. 화물 밀린다.
메르시야, 메르시야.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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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나필, 아나 치면 죽어, 아나 치면 죽어.
위도, 위도 왼쪽으로 뭐야?
하나 컷.
거점에
위도 왼쪽으로 훑었어.
내가
우리, 어, <laughs> 우리 뭐야, 윈스턴 헤드 까였는데.
야, 우리 화물 여기까지 밀렸는데? 내려갈래, 우리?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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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홀딩 하자, 화물 홀딩.
나 궁 있음.
이거 보세요.
이거 디바 잡을 수 있나?
어, 야, 형, 거기 있어봐. 내가 올려줄게, 올려줄게. 여기.
디바 컷.
차갑게 식었군요.
우리 메르시 컷.
아이, 까비.
뭐, 뭐, 이게 내 있어요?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어디
어.
야, 저 메르시, 아,
응.
이걸 뚫을 수 있나
까비.
아.
볼까요?
나이스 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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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계시, 뒤에 계시, 뒤에 계시. 오, 씨발.
우리 하나 죽었어.
아, 야, 우리 힐러 없다, 얘들아.
메르시, 메르시가 살려, 메르시가 살려, 메르시가 살려, 와서 빨리.
살려, 살려.
살리나? 살려, 살려.
존나 죽여.
디바 이 층, 디바 이 층.
저기 절 공격해요.
디바 올릴게, 디바 올릴게.
어, 두 번째 거.
这样可以打他们。
아, 하나 개핀데, 정면에.
우리 우리 좀 죽는데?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괜찮아, 이거 뒤에 디바. 아, 괜찮아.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이.
아니 이거 힐, 힐.
나왔다.
디바 개피?
나 간다.
야, 힐러 다 넣었어, 힐러 다 넣었어, 힐러.
애들 이 층에 많아요.
뽕스턴, 뽕스턴, 뽕스턴. 안 써도 되겠다, 안 써도 되겠다.
저 폭주하고 있어요.
여기 시그마 올려줄게, 시그마 올려줄게.
는 아시죠?
아파요, 아파요.
잡았어. 알아서 잡아, 알아서 잡아.
아파요, 위도.
아, 위도 알아서 잡아.
<laughs>
<laughs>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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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중 대머리, 마중 대머리.
나 왼승선.
메리짤, 메리짤.
어.
메르시 국백, 메르시 국백.
적을 맞.
예,
야, 야, 우리 시그마 없다.
아씨, 왼쪽 필.
빼자, 빼자, 빼자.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위도 짤, 위도 짤, 위도 짤.
나이스 컷.
위도 필.
나이스 컷. 우리 메르시 치고 막아, 메르시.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
아, 안 해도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아, 씨발, 공 뺐다. 아, 미안.
어, 메이.
아, 나 이거 저거 겐지.
나이스 메이.
아, 미안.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보시지.
메르시 왜, 왜 죽으러 가, 메르시?
어우.
메르시 왜 쉴드 밖으로 나갔어요?
에, 개핀데, 개핀데. 겐지, 겐지.
아, 아, 이거, 이거, 화물에, 화물에, 화물에. 오케이, 나이스. 화물에, 화물에 윈 다 있어. 화물에, 나이스. 미쳤다. 디바만 보면 돼, 디바. 디바만 보면 돼. 디바 힐 밴.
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알가 디바.
디바 어디 갔대?
디바 죽었어, 죽었어.
송하나, 송하나 어디 갔어? 송하나.
죽었음 죽었음.
아, 송하나 죽었어.
아, 아, 송하나 죽었다고?
어.
잔인하네.
겐지 궁 올 것 같은데?
야, 이거 빙벽 이상하게 깔렸네.
아, 미안. 아, 이거 겐지 궁 막으려다가.
어. 괜찮아, 괜찮아.
빙병 미스. 아, 이거.
어씨, 존나 많이 들어오네.
다시 싸워야 해.
아, 내가 저때 메이공을 썼어야 되는데.
위에 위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근데 우리 정리당할 것 같거든, 앞으로 와서.
오른쪽 위에 위도우 있어.
어, 왼쪽에.
하긴. 왼쪽인데? 야, 오른쪽, 아, 오른쪽 위로.
누가 자꾸 구라, 구라핑 쳐 아까부터.
起来吧。
아,
아하.
그러니까. <laughs> 야, 나 오른쪽 위로 방벽 올렸는데 왼쪽이었어.
하면서 예?
여기 모이자, 일단.
大家都指望着我呢。
하긴.
아래로 가,
아래로. 아, 나, 나 이 층 먹을게. 나 이 층 먹을게. 나 이 층 먹을게.
아래로 가야 더 안전할 거야.
겐지 에피, 겐지 에피.
위도 왼쪽 이 층.
야, 우리 윈선 이겨, 우리 윈선 이겨.
보시지.
어?
아, 우리 안 없다.
어, 뭐야, 우리 하나 왜 죽었어?
우리 안.
저거 안 맞는 죽였는데?
우리 너 존나 없어.
아, 메르시, 아 존나 붙네.
야, 우리, 우리 안 케어, 우리 안 케어, 우리 안 케어.
저 겐지 안 보면 또 궁 나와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위도 정면.
하긴 좋았어.
다개피, 다개피. 거기 다개피야, 다개피야.
아,
아니, 상대 윈스턴 개피야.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디바 컷. 아, 디바 바로 죽은데?
조져 얘네들. 아이 씨발 또 자네.
지금은 뺄 때가 된 것 같아.
起来吧。
어, 빼야 될 것 같아.
키리 빼.
어, 우리, 우리 윈선 죽었어.
오우, 씨.
어, 오졌다.
나이스. 겐지 왜 죽었어?
왠지 나 죽이고 있어.
도와줄게.
패시브 있어.
디바 붙었어, 붙었어.
이거면 막을 수 있다. 모두 함께해요.
아, 잔인해.
우린 할 수 있어요.
윈스턴 여기. 이요? 아 진짜 짱.
아, 윈선 계속 자는데?
영웅, 일어나.
올려 올려.
아, 이거 나 피가 없다.
얘 수면 빠졌어.
못 가, 못 가, 못 가.
들어왔는데?
겐지부터 안 잡으면 궁 나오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겐지 봐야 돼, 겐지, 겐지, 겐지.
그 위도.
아, 위도 왼쪽이, 위도 왼쪽이, 위도 왼쪽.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왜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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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에 루슈, 님들 화물에 루슈, 화물에 루슈.
나이스.
아,
아이. 아, 이거 방 터진대.
야, 광장 디바.
야, 이 방 터진데 어떡하냐?
디바 계속 얼려서 터졌잖아.
최고의 플레이.
아, 내가 이때 메이궁을 썼어야 되는데 괜히 먼저 날려가지고. 아.
아, 허전한데 뭔가? 뭔가 허전한데.